스포츠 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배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배팅 노하우, 스포츠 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KBO 국내야구 오 경기, NPB 일본 야구 육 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구월 이십일 토요일 KBO 국내야구 오 경기 엘지 vs 삼성. 엘지는 앤더스 톨허스트 오 승 일 패 일 점 오사가 시즌 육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사일 케이아이에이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톨허스트는 그야말로 잠실 최적화 투수임을 증명해 보인 바 있다. 지금의 톨허스트라면 삼성 상대로도 육십칠 이닝은 충분히 막아줄 수 있을 것이다. 목요일 더블헤더에서 각각 육 점과 십사 점을 올린 엘지의 타선은 원정에서 완벽하게 가다듬고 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홈에서 이 페이스를 이어가느냐가 중요할 듯. 하루의 휴식은 이번 경기에서 확실한 무기가 되어줄 수 있을 것이다. 삼성은 원태인 십일 승 사 패 삼 점 이육이 시즌 십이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케이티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일 안타 이 실점의 쾌투를 보여준 원태인은 날씨가 시원해지면서 투구 내용도 좋아져가는 중이다. 원정 경기에 강한 투수임을 고려한다면 충분히 육 이닝 정도는 잘 소화해줄 수 있을 듯. 목요일 경기에서 구창모의 투구에 막혀있다가 엔씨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홈런 두 발 포함 구 점을 올린 삼성의 타선은 원정에서도 호조를 이어가고 있다는 점이 무서운 부분이다. 특히 후반의 파괴력은 이전과 다르게 상상을 초월할 정도. 삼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앞으로 중요한 상황에서 이호성을 쓸 수 없을 것 같다. 톨허스트와 원태인은 모두 선발로서 충분히 호투를 해줄 수 있는 투수들이다. 앞선다고 한다면 톨허스트가 반발짝 정도 앞선다고 할 수 있을 듯. 하지만 후반으로 갈수록 양팀의 불펜은 그 여력의 차이를 드러낼 가능성이 높고 엘지의 타선은 후반이 상당히 좋다는 걸 계속 증명 중이다. 전력에서 앞선 엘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이 엘지 승리, 승 일 패 엘지 승리, 핸디 엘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에스에스지 vs 두산. 에스에스지는 미치 화이트 구 승 사 패 삼 점 영일가 시즌 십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일 일 삼성 원정에서 사 점 이 이닝 사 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화이트는 홈과 원정의 괴리가 큰 모습이 이어지는 중이다. 즉 홈에서의 화이트는 대단히 강력한 투수인데 두산 상대 원정 부진을 극복할 수 있는 찬스일 것이다. 수요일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에게 철저하게 막히면서 칠 안타 완봉패를 당한 에스에스지의 타선은 좋았던 화력이 우천으로 인해 가라앉아버린 게 아픈 부분이다. 홈에서 장타가 살아날 수 있느냐가 승부를 가를 듯. 일단 불펜에 대한 기대치는 언제나 높아도 좋다. 두산은 최민석 삼 승 이 패 삼 점 구팔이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엔씨 원정에서 오 점 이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최민석은 엔씨 상대 리턴 매치에서 확연히 달라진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원정에서 기복이 심한 편인데 에스에스지 상대로 홈에서 호투를 했던 건 잊는 게 좋을 것이다. 목요일 경기에서 홍성호의 끝내기 안타 포함 삼 점을 올린 두산의 타선은 키움의 타선은 상대로 그다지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 게 아쉽다. 어쩌면 현재 두산의 타격 페이스는 이게 한계점일 수도 있는 상황. 삼 이닝을 삭제해버린 불펜은 소모도가 발목을 잡을 가능성이 높다. 두산이 스윕을 면하는 데 성공했다. 문제는 그렇다고 해서 타격이 올라온 건 전혀 아니라는 것. 물론 에스에스지 역시 직전 경기에서 완봉패를 당하긴 했지만 원정과 홈의 갭이 상당히 큰 팀이고 화이트 역시 홈에선 강점이 있는 투수다. 그리고 최민석의 투구가 조금씩 흔들리고 있고 불펜에선 에스에스지가 우위를 점유 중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에스에스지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이 에스에스지 승리, 승일패 에스에스지 승리, 핸디 에스에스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오 이닝 승패 에스에스지 승리. 롯데 vs 키움. 롯데는 알렉 감보아 칠 승 육 패 이 점 팔 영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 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사 이닝 팔 실점 패배를 당했던 감보아는 피로 증세로 로테이션을 한번 거른 바 있다. 일단 휴식은 충분하기 때문에 홈에서의 반등을 기대할 여지는 많은 편. 전날 경기에서 엔씨의 투수진을 맹폭하면서 홈런 세 발 포함 십팔 점을 올린 롯데의 타선은 그야말로 대폭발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중. 역시 이 팀은 전준우가 있어야 이야기가 된다. 오 점 이 이닝을 이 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물량전으로 승부 중. 키움은 박정훈 일 패 육 점 영사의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십오 일 한화 원정에서 삼 점 이 이닝 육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박정훈은 역시 선발로 기대하면 안되는 투수라는 걸 다시금 보여주었다. 게다가 원정 약점이 너무 명확한 터라 기대하는 것 자체가 무리다. 목요일 경기에서 잭 로그 상대로 이 점에 그친 키움의 타선은 결국 좋은 타격 페이스가 그대로 하락세로 향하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다. 하루의 휴식 동안 정비가 필요할 듯. 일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언제나 키움 불펜이다. 전날 롯데는 엔씨의 실책을 모조리 득점으로 연결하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냈다. 이는 이번 경기에서도 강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 게다가 지금의 박정훈은 도저히 롯데의 타선을 막기가 힘들어 보이는 게 현실. 감보아의 구월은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투수이긴 하지만 충분한 휴식을 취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팔십삼 롯데 승리, 승일패 롯데 승리, 핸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오 이닝 승패 롯데 승리. 케이티 vs 한화. 케이티는 고영표 십 승 육 패 삼 점 일일가 시즌 십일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삼성 원정에서 육 이닝 삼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고영표는 최근 투구 내용이 그다지 좋다고 할 수 없는 편. 어느 순간부터 불펜 알바의 후유증이 나오고 있는데 한화 상대로 묘하게 꼬인다는 점 역시 불안 요소 중 하나다. 더블헤더에서 각각 이 점과 일 점에 그친 케이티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이 갈수록 심화되고 있는 중이다. 특히 장타 제로의 문제가 계속 발목을 잡는 중. 더블헤더의 불펜 운용은 범인의 마음으론 이해가 어렵다. 한화는 코디 폰세 십칠 승 일 점 칠 영가 시즌 십팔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키움과 홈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폰세는 역시 하루의 휴식 추가가 큰 도움이 된 모습이다. 이번 시즌 케이티 상대로 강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도 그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올러의 투구에 막혀 있다가 전상현을 공략하면서 노시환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한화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빈말로도 타격이 좋다고 할 수 없는 상황이다. 그러나 전날 팔 회 초의 공격은 그야말로 하늘이 점지해주는 레벨. 육 이닝 동안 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안정적이라고 하기 어렵다. 두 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타격 페이스가 떨어졌다는 공통점이 있다. 이번 경기 역시 그 문제가 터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는 편. 현 시점에서 고영표와 폰세 모두 호투를 기대할 법하지만 고영표의 투구가 조금 더 흔들린다는 점, 그리고 한화의 불펜이 조금 더 안정적이라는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르지 싶다. 투수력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한화 승리, 승 일 패 한화 승리, 핸드 케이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오 이닝 승패 한화 승리. 케이아이에이 vs 엔씨. 케이아이에이는 양현종 칠 승 팔 패 사 점 칠삼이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사 일 엘지 원정에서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양현종은 엔씨 원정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하는 모습이 나오고 말았다. 그나마 홈에서의 투구는 좋은 편이고 칠 일 엔씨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으로 투구 내용 자체는 좋았기 때문에 승부를 걸 여지는 충분해 보인다. 목요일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 상대로 오선우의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에 그친 케이아이에이의 타선은 윤산흠 상대로 단 일 점도 올리지 못한 게 결국 경기를 풀기 어려운 흐름으로 가고 말았다. 특히 수비에서 계속 클러치 에러가 나온다는 건 시즌이 끝나면 크게 반성해야 하는 부분. 운이 없었다고는 해도 등판과 동시에 삼 실점을 허용한 전상현은 쉬게 해주는 게 나을 것 같다. 엔씨는 김노건 이 승 사 패 육 점 구영이 시즌 삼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두산과 홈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이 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김노건은 세 개의 볼넷으로 스스로 자멸하는 모습이 나오고 말았다. 그리고 최대 약점인 원정 부진을 고칠 수 있느냐도 크다. 전날 경기에서 롯데 투수진 상대로 이 점에 그친 엔씨의 타선은 여덟 개의 볼넷을 얻고도 그것을 확실히 연결시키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준 바 있다. 박민우의 공백은 상당히 큰 편. 사 점 일 이닝 동안 십이 점을 허용한 불펜은 이제 완전히 지쳤다. 전날 엔씨의 패배는 그야말로 자멸이라는 표현이 어울릴 정도였다. 최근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솔직히 이번 경기에서 양현종 상대로 살아나긴 쉽지 않을 듯. 물론 최근 케이아이에이의 타격과 팀 분위기가 엉망이라는 건 야구팬이라면 다 아는 사실이긴 하지만 김노건은 원정에서 기대를 하면 안 되는 투수고 엔씨의 불펜은 케이아이에이보다 더 망가져 있다. 선발에서 앞선 케이아이에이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팔십오 케이아이에이 승리, 승 일 패 케이아이에이 승리, 핸드 케이아이에이 승리, 언더 오버, 에스유엠 케이아이에이 승리. 구월 이십일 토요일 NPB 일본 야구 육 경기 요미우리 vs 히로시마. 요미우리 자이언츠는 요코가와 카이 일 승 이 점 삼칠가 시즌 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한신과 홈 경기에서 사 이닝 삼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요코가와는 최근 이 경기에서 급격하게 흔들리는 중이다. 계속 선발로 등판하면서 나름 한계점을 드러내고 있다고 봐야 하는데 히로시마 상대로 금년 투구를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의 기대치는 아마도 사십오 이닝 이 실점 이하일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오세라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오 점을 올린 요미우리의 타선은 역시 홈으로 돌아오니 타격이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혼자서 이 홈런 삼 안타를 터트린 오카모토 카즈마는 존재 가치를 증명 중. 이 점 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타이세이가 살아나고 있다는 점이 다행스럽다. 히로시마 토요카프는 모리쇼헤이 칠 승 육 패 삼 점 삼구가 시즌 팔 승에 도전한다. 십이 일 주니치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모리는 홈 경기 절대 무적의 흐름을 이어가는 중이다. 반면 원정 방어율 오 점 구사가 말해주듯 원정 투구는 계속 아쉬움이 있는데 요미우리 상대로 사월 이십구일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 투구를 한 건 솔직히 있는 게 좋아 보인다. 전날 경기에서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야마사키 상대로 파비앙의 이 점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히로시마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어느 정도 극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다만 후반의 부진은 아쉬움이 있는 편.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승리조의 컨디션 조절에 의미를 둬야 할 것 같다. 야마사키는 부진했지만 오오세라는 더했다. 양 팀의 타격은 모두 호조를 이어가는 중. 양 팀의 타격을 고려한다면 요코가와와 모리는 거의 비슷한 투구를 할 가능성이 높은 편. 후반이 관건인데 불펜 싸움으로 가면 마지막에 웃을 수 있는 건 요미우리다. 불펜에서 앞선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삼 요미우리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히로시마 승리. 언더 오버. 주니치 vs 야쿠르트. 주니치 드래곤즈는 오카다 토시야가 은퇴 마운드에 오른다. 소부의 다이스케와 함께 이번 시즌 종료 후 은퇴 의사를 밝힌 오카다는 이 경기를 마지막으로 마운드를 떠날 듯. 아마도 길어야 일 이닝 정도를 던지고 타카하시 히로토가 마운드를 이어받을 가능성이 높은 편이고 이번 경기에선 소부의 다이스케의 등판도 확정적이라고 봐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요시무라 상대로 이 점에 그친 주니치의 타선은 원정의 부진이 홈까지 이어진 게 아프다. 칠 회 말에 삼 연속 안타를 제외하면 인상적인 장면을 만들지 못한 것도 문제. 이 점 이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오프시즌에 많이 보강해야 할 것 같다. 야쿠르트 스왈로즈는 오가와 야스히로 사 승 사 패 삼 점 육일가 일 군 복귀전을 가진다. 칠 일 디엔에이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오가와는 충분한 휴식 후의 등판이 대단히 위력적인 투수임을 증명해 보이는 중이다. 주니치 상대로 이십육 일 원정에서 팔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는데 이번 경기 역시 호투의 가능성을 높게 볼 수 있을 것이다. 전날 경기에서 야나기와 메이야를 공략하면서 육 점을 올린 야쿠르트의 타선은 홈 경기의 호조를 원정까지 이어갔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홈런 없이 다득점을 올린 건 칭찬받아야 할 듯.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어쩌면 주니치보다 나을 것이다. 최근 주니치는 타격의 부진이 모든 걸 좌우하고 있다. 그리고 전날 경기 패배로 어클래스 가능성은 완전 소멸. 전날 나카타 쇼의 은퇴 데이도 패배했는데 이번 경기 역시 불안할 가능성이 높은 편. 타카하시는 유독 홈 경기 투구가 좋지 않기도 하고 불펜 등판 시의 투구 역시 물음표가 있는 편이다. 게다가 오가와는 주니치의 천적이기도 하다. 투수력에서 앞선 야쿠르트 스왈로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삼십이 야쿠르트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야쿠르트 승리. 언더 오버 언더. 한신 vs 요코하마. 한신 타이거즈는 타카하시 하루토 삼 승 이 점 영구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삼 이닝 육 실점이라는 최악의 투구를 보여준 타카하시는 타선의 도움으로 패배를 면한 바 있다. 역시 돔구장 투구는 좋지 않은 문제, 그리고 낮 경기 문제가 동시에 터졌는데 이번 경기는 홈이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전날 경기에서 잭슨과 디엔에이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사 점을 올린 한신의 타선은 모리시타의 홈런이 상당히 컸다. 홈에서 타격감이 조금씩 살아난다는 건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다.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제 몫을 하고 있다. 요코하마 디엔에이 베이스타즈는 타케다 유 삼 승 일 패 일 점 팔오가 시즌 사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육 이닝 일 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타케다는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해냈다. 즉 홈에서 약하고 원정에서 강한 타입이라는 이야기인데 익숙한 코시엔이라면 육 이닝 일 실점급의 투구는 충분히 기대해볼 만하다. 전날 경기에서 하야카와 공략에 실패하면서 팔 안타 완봉패를 당한 디엔에이의 타선은 홈 경기의 부진이 원정까지 이어졌다는 점이 불안 요소다.
혼자서 경기 초반의 분위기를 날려버린 비시에도는 상대가 주니치가 아니면 안 되는 듯. 사 이닝 동안 이 실점을 허용한 불펜 역시 좋지 않긴 매한가지다. 우승 확정 이후 한신의 특징은 가을 야구에서 만날 것 같은 팀 상대로는 꽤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는 점이다. 가을 야구에서 만날 가능성이 높은 디엔에이 상대 집중력은 기대를 걸 여지가 있는 편. 타카하시는 홈 경기 강점이 확실한 투수라는 건 한신의 확실한 강점이다. 물론 타케다 역시 좋은 투구를 보여줄 수 있지만 이닝 소화력의 변수가 존재하는 편이고 불펜의 우위는 한신이 가지고 있다. 투수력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한신 승리, 승 일 패 한신 승리, 핸디 디엔에이 승리, 언더 오버. 니혼햄 vs 지바롯데. 니폰햄 파이터스는 타츠 코타 칠 승 이 패 이 점 영이가 시즌 팔 승 도전에 나선다. 십이일 세이부와 홈 경기에서 칠 이닝 이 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츠는 투구 내용만큼은 호조를 이어가는 중이다. 치바 롯데 상대로 사 일 원정에서 육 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는 등 금년 십구 점 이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이어가는 중인데 낮 경기 강점도 무시할 수 없는 투수임에 분명하다. 목요일 경기에서 오제키와 마츠모토 두 좌완 상대로 이 점을 올린 니폰햄의 타선은 원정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는 중이다. 홈런이 나오지 않으면 안 풀리는 문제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 등판과 동시에 뼈아픈 점수를 내준 구린과 타나카는 결정적일 때 소프트뱅크 상대로 아쉬운 투구가 나온 게 불안 요소다. 치바 롯데마린스는 브라이언 세먼즈 오 승 오 패 삼 점 사삼가 시즌 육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라쿠텐 원정에서 육 이닝 이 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세먼즈는 앞선 이 경기의 부진을 멋지게 극복한 바 있다. 이번 시즌 니폰햄 상대로 첫 등판인데 돔 구장 기복이 심하다는 건 분명한 불안 요소다. 목요일 경기에서 키시 상대로 칠 점을 올린 치바 롯데의 타선은 확실히 홈 경기의 강점은 이어가는 중. 반면 원정의 타격은 삼 점을 넘기기 힘든 문제가 있다. 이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미래를 기약해야 한다. 뼈아픈 역전패로 니폰햄의 우승 가능성은 사라지기 직전에 가깝다. 이제 남은 경기 전승을 노려야 하는 상황. 타츠는 이번 시즌 치바 롯데의 절대적 천적이고 홈 낮 경기라는 강점도 있다. 물론 세먼즈가 직전 경기에서 좋은 투구를 해내긴 했지만 돔구장 낮 경기 투구는 좋지 않다는 점이 결국 발목을 잡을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니폰햄 파이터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일 니폰햄 승리, 승 일 패 니폰햄 승리, 핸디 니폰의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라쿠텐 vs 세이부. 라쿠텐 골든 이글스는 쇼지코세이 삼 승 삼 패 삼 점 육사가 시즌 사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치바 롯데와 홈 경기에서 삼 점 이 이닝 오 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쇼지는 최근 삼 경기 연속 패배로 엄청난 페이스 다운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다. 특히 낮 경기에 계속 약점을 드러내고 있다는 점은 이번 경기 최대의 문제가 되기에 충분하다. 전날 경기에서 타카하시 코나 상대로 터진 보이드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라쿠텐의 타선은 원정 경기의 부진 바이러스가 홈까지 이어졌다고 해도 좋을 정도. 특히 테이블 세터의 부진이 아쉽다.
이 점 이 이닝 동안 일 실점을 허용한 불펜은 카지야 렌의 거취를 두고 고민해야 할 거다. 세이부 라이온즈는 와타나베 유타로 육 승 팔 패 이 점 팔 영가 시즌 칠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니폰햄 원정에서 오 이닝 사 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와타나베는 홈 경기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금년 라쿠텐 상대로 그다지 투구가 좋지 않기도 하고 무엇보다 원정 낮 경기 약점이 있는 투수라는 점이 가장 큰 악재로 작용할 수도 있다. 전날 경기에서 코자와 카지야를 공략하면서 세데뇨의 솔로 홈런 포함 사 점을 올린 세이부의 타선은 주중 시리즈 후반에 살아난 타격감을 이어가는데 성공했다. 특히 하위 타선의 집중력 상승이 주목 포인트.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아슬아슬하다. 전날 경기의 패배로 라쿠텐은 오릭스와의 경기차가 삼 경기로 늘어나버렸다. 이제 일 경기 한 경기가 매우 소중한 상황. 이번 경기가 낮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쇼지와 와타나베 모두 호투를 기대할 수 없을 듯. 그러나 화력전으로 간다면 현재로선 유리한 건 세이부다. 힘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오십사 세이부 승리. 승 일 패 일. 핸디 세이부 승리. 언더 오버. 소프트뱅크 vs 오릭스. 소프트뱅크 호크스는 우와사와 나오유키 십일 승 육 패 이 점 육육가 시즌 십이 승 도전에 나선다. 십삼 일 오릭스 원정에서 칠 이닝 이 안타 무실점의 쾌투를 보여준 우와사와는 최근 오 경기 연속 승리가 끊긴 게 아쉬움이 있을 듯. 후반기 들어서 에이스급 투구를 이어간다는 점이 현재 우와사와 최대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다. 목요일 경기에서 키타야마와 구린 상대로 쿠리하라의 동점 솔로 홈런 포함 삼 점을 올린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역시 타케우치 뒤에 키타야마를 만난 게 독이 되었다. 그러나 기어코 역전을 시킨 점이 이 팀의 일 위를 달리는 이유일 듯. 칠 이닝을 일 실점으로 막은 불펜은 전격적인 불펜 운용이 대성공했다. 오릭스 버팔로스는 쿠리 아렌 십 승 팔 패 이 점 사오의 시즌 십일 승에 도전한다. 십삼 일 소프트뱅크와 홈 경기에서 육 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쿠리는 최근 삼 경기에서 십구 이닝 일 실점이라는 압도적 투구를 이어가는 중이다. 다만 원정, 그것도 낮 경기에선 후반기에 기복이 있다는 점이 불안 요소일 것이다. 목요일 경기에서 이마이 타츠야 상대로 단 일 점을 올리는데 그친 오릭스의 타선은 당할 투수에게 당했다는 말 외에 하기 힘든 편이다. 육 회까지 노히트 노런을 당했는데 홈에서의 부진이 원정으로 이어졌다는 걸 부인할 수 없을 듯. 마지막 위기를 버티지 못한 이와사키쇼의 투구는 아쉬움이 있다. 니폰햄전의 역전승으로 소프트뱅크는 정규 시즌 우승에 구십구 퍼센트 다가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여기서 집중력이 빠지진 않을 듯. 우와사와와 쿠리는 일주일 전 최고의 투수전을 보여주었다. 그러나 이번 경기는 소프트뱅크의 홈 경기고 최근 오릭스의 불펜은 심하게 흔들리고 있다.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사십이 소프트뱅크 승리. 승 일 패 소프트뱅크 승리. 핸디 오릭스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